자, 그 다음에 또 있어요. 뭐가 있을까요? 짜란 짠 짜라란 딴 딴 딴. 아우, 손 아파. <laughs> 여러분 있잖아요. 나중에 다시 보여줄 거예요. 아, 웃겨. 자, 타파웨어 국민물통이라고도 불리는 오백 밀리리터 에코 물통입니다. 자, 색깔 너무 예쁘죠? 요 오백 밀리리터 에코 물통은 내 집에 있으면 어디에 들고 다닐까요? 목욕탕도 들고 가고, 산에도 들고 가고, 학교도 들고 가고, 도서관도 들고 가고, 직장에도 들고 가고, 놀러 갈 때도 가고, 파크골프 칠 때도 가고, 있으면 있는 대로 사실 쓰기가 좋은 오백 밀리리터입니다. 그리고 몸매도 콜라병 마냥 잘 빠진 몸매이기 때문에 딱 한 손에 쥐기도 좋습니다. 오백 밀리리터 사이즈로, 오백 밀리리터 사이즈로 용량도 진짜 너무 좋아요. 그런데 지금 이 물통 두 개를 공짜로 받을 수 있어요. 이 물통 두 개 얼마인 줄 아세요? 사만 원 돈이에요. 사만 원 돈 두 개 공짜. 자, 그 다음에 요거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. 요 실리콘백 삼백오십 밀리리터죠. 삼백오십 밀리리터. 저는 지금 요 냉동실에 팥을 넣어서 보관했는데요. 사실 비닐봉지 쓰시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. 백 퍼센트 밀폐 다 되죠. 냉동실 잡내 안 들어가죠. 냉동되죠. 냉장되죠. 전자레인지 되죠. 그리고 요거는 또 주, 뭐 가방에 넣어 다니면서 간식 같은 거 탁탁 넣어 다니기 너무 좋죠. 요것도 지금 이만 원대인데 요 이만 원대 실리콘백도 공짜. 뭐 하면 공짜로 받을까요? 우리 멤버님들. 진짜 이것도 지금 구성 대비 금액이 기가 차고 똥이 찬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. 오백 밀리리터 물통 두 개, 지금 삼백 밀리리터 실리콘백 한 개 공짜. 이렇게 지금 세 개를 공짜로 받는데요. 뭐 하면? 빠밤빰. 요 구백팔십 밀리리터죠. 구백팔십 밀리리터 맞나요? 요 구백팔십 밀리리터 실리콘백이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삼만 오천 원. 멤버가로 삼만 오백 원. 삼만 오백 원에 지금 요 오백 밀리리터 물통 두 개, 요 실리콘백 하나, 요, 요거 구매하시면 요렇게 세 개를 지금 공짜로 드린다고 합니다. 와우. 자, 그러면 우리 실리콘백은 어떻게 쓸까요? 저는 진짜 이 실리콘백은 각 가정마다 각 사이즈로 여러 개씩 가지고 계셔야 된다고 생각해요. 내가 타파를 몰랐을 때는 몰라서 못 썼다고 치지만 알고 나면 이 실리콘백만큼은 쓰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요, 나는 환경운동가가 아닙니다. 나는 세상을 뭐 구할 만한 이런 뭐 아주 정의로운 이런 게 있는 사람도 아니에요. 그런데 요즘 그냥 뭐 우리가 틱톡 또는 우리가 유튜브, 인스타 이런 거 보다 보면 환경 문제가 나오면 내가 진짜 그런 의지가 있는 사람이 아니어도 좀 무섭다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?
저는 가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럴 때마다 약간 자부심을 가지죠. 아, 난 그래도 타파웨어를 하고 있으니까 나름 능들보다는 좀 작게 쓰겠지 라는 겁니다. 그래서 내 집에서 비닐봉다리 한번 쓸 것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비닐봉지를 대처할 수 있는 게 과연 무엇이 있을 거냐. 이 실리콘백 좋습니다. 이거 슬림라인이라 가지고 어, 아주 얇아서 막 진짜 막 쓰기 좋아요. 그리고 고기 같은 거 사러 갈 때도 이거 가져가면 식육점 아저씨가 진짜 좋아하더라고요. 저는 지금 딸기를 여기다 얼려놨어요. 이제 요거 좀 녹여서 딸기 스무디 해 먹으면 너무너무 좋겠죠. 근데 냄새도 나지 않고 이렇게 흘러내리지도 않고 백 퍼센트 밀폐되고, 그래서 비닐봉다리를 대처할 수 있는 정말 최고의 제품이 실리콘백이다. 근데 시중에 나와 있는 실리콘백들은 요렇게 뚜껑을 닫는 방식이 우리 왜 지퍼팩처럼 요렇게 지퍼락으로 이렇게 닫는 것처럼 되어 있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보시면 지퍼팩 형태가 아니고 요렇게 톱니바퀴 형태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양쪽 옆에서부터 닫아가시면, 닫아가시면 엄청 밀폐가 잘 돼요. 그래서 진짜 시중에 있는 실리콘백과는 비교하지 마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실리콘백을 지금 요거 삼만 오천 원 반영구적으로 쓰십니다. 성인 남자 두 명이 꽉 잡아당겨도 실험을 다 했어요. 찢어지지 않는 탄력과 탄성을 가진 실리콘백, 아주 견고해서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요 실리콘백 세트, 지금 요 삼만 오천 원짜리 삼만 오백 원에 구매하시면 지금 요거 미니 실리콘백 하나 공짜 주고, 요 지금 오백 밀리리터 물통 두 개나 공짜로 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마, 모두 마구 얼마라고요? 삼만 육백 원에 지금 물병 두 개, 실리콘백 두 개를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. 이것도 지금 품절 각이라고 막 지금 모두가 막 난리가 났어요. 우리 팀장님들은 이런 것들을 사실 빨리 잡지 못하면 우리 멤버님들에게 이 공급을 못 해드릴까봐 사실 그런 경험이 많기 때문에.